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 밤사이 지금 뭐 유럽하고 어, 미국이 대폭등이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영국이 지금 일 점 오 퍼센트, 어, 프랑스 일 점 팔, 독일 일 점 이오, 어, 그리고 다우가 이 퍼센트 올라갔고요. 어, 나스닥 일 퍼센트, 에스앤피 일 점 사오. 어, 그래서 야, 지금 뭐 요것만 보면은 어, 이제 그 경기가 살아나는 것 같아요. 어, 이제 금리에 대한 부분들도 이제 멈추고, 어, 또 이제 물가지수도 좀 내려오고, 어, 그래서 지금 만 육천까지 갔다가 여기 이제 십일월 달 산타랠리 그때였죠. 어, 그래서 그때 갔다가, 어, 산타가 미끄러져 가지고 이제 슬라이딩을 지금 하고 있는데 다시 이제 올라가고, 이제는 뭐 시간도 많이 흘렀죠. 어, 흘렀고 금리도 상당히 많이 올려놨고, 어, 그리고 어, 이제 대선도 다가오고, 어, 여러모로, 어, 이제 분위기 좋게, 예, 올라가지고 있다. 예. 그리고 지금 뭐 일단 빅테크들이 지금 좋아요. 어, 그래서 최근에 지금 엔비디아, 어, 오늘은 좀 빠졌는데, 예, 그리고 지금 테슬라가 지금 중국 방문에 대한 이슈로다가, 어, 지금 오늘도 좀 올랐죠. 그래서 중국을 끼고 판매를 이어갈 것이다. 어, 그래서 지금 모종의 뭐 딜 같은 걸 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테슬라 자동차가 팔리면은, 어, 이제 배터리는 이제 중국 거를 갖다 끼겠죠. 어, 뭐 그래봤자 뭐 중국에서밖에 못 파니까, 어, 뭐 이제 동남아나 남미 이런 데 가겠죠. 예, 그래서 브릭스 국가, 러시아라든지, 예, 이런 데 지금 테슬라가 들어갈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지금 일론 머스크는 이제 돈이면은, 어, 뭐 된다. 아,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개의치 않고 중국과, 아, 지금 손을 아주 세게 잡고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음, 한때는 부자 순위가 이 위로 내려갔는데, 예, 일 위가 루이비통이죠. 예. 그래서 어찌됐거나 중국하고 손을 잡아야, 아, 지금 매출이 오른다. 그랬더니만 지금 루이비통 회장도 중국 가겠다, 아, 라고 해서, 어, 지금 보따리를 쌌죠. 그래서 지금 증시는 어느 정도 분위기 좋게, 예, 올라가고 있다. 아, 그래서 굳건한, 아, 미국 경제, 예, 실업 최저, 경기 침체 아닌 골디락스. 예. 그래서 이제 고용 시장이 좋아도, 어, 이게 또 임금 과열이다라고 해서, 어, 주가에 영향을 안 좋게 미친다 이런 부분들이 나왔는데, 국가 부채한도 확대 법안을 통과시키자 뉴욕 증시가 크게 뛰어올랐다. 어, 그리고 이제 하반기 연착륙에 대한 기대감, 예, 뭐 분위기 나쁘지 않죠. 어, 일부 지금 일단 부채 한도에 대한, 어, 투심을 살려냈고요. 어, 그리고 고용보고서는 강력했다.
그래서 비농업 일자리가 삼십사만 개 정도. 어, 그래서 원래 십구만이었는데, 어, 거의 배 이상. 예측을 좀 못하네요. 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 금리를 아무리 올려도 코로나, 어, 이후 공백이 된 일자리가 많아 수요가 충분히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이다. 그래서 일월에 오십오만 개, 어, 삼월에 이십일만 개, 이십구만 개, 예, 이제 쭉 늘어가는 추세고요. 어, 또 이제 서비스 업종이죠. 어, 그리고 이제 실업률은 지금 전월 대비 지금, 음, 떨어졌, 어, 영 점 삼 퍼센트 증가했다. 어, 그래서 지금 뭐 분위기 좋다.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대표적 기술 기업들의 실적이 꺾이지 않고, 어, 에이아이 테마가 개별 주가 사상 최고치로 기록하고 있다. 어, 그러니까 지금 뭐 십 년 전에 인터넷 기업 애플 뭐 쭉 올라오는 것처럼, 어, 이제 팡주 같은 것들. 근데 지금은 에이아이예요. 에이아이 없으면 뭘로 올릴 건데? 예, 없어요. 새로운 것을 개발을 해야 물건을 판매를 하고, 어, 그리고 직원을 뽑고 연구 개발을 하고, 어, 새로운 혁신을 이제 이루어가는 건데, 가죽을 벗기는, 예, 이런 것들을 하는 건데 재료가 없어요. 어, 전기차, 어, 지금 뭐 이건 너무 쉽고, 아, 배터리 이건 아예 못 만들고. 그러니까 미국은 어찌됐거나, 어, 이 지피티, 에이아이를 가져가야 되는 박-, 수밖에 없다. 아, 지금 요런 대목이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간단한 거 룰루레몬, 어, 레깅스, 예, 지금 십일 퍼센트 상승. 어, 굉장히 지금 많이 입죠. 어. 브로드컴 에이아이 상품의 매출을, 어, 전체 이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크루즈 관련한 부분들 이것도 지금 오르고 있고, 어, 그래서 지금 최대 수혜주는, 어, 엔비디아라든지 이런 반도체 주식, 예, 그리고 지금 이걸로 인해서 돈을 버는, 어, 엠에스 빙이라든지 구글 바드라든지, 예, 유튜브에도 탑재를 하겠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의 옥석거리기가 시작이 될 것이다. 아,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투자 포인트를 보셔야 된다. 아, 그래서 지금 마땅히 이제 돈 벌 구멍이 안 보이는데 에이아이로 낙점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요게 이제 기대감이 크고요. 어, 이게 어느 정도냐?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 아, 지금 이런 부분들, 예, 그리고 모간 스탠리 애플 에이알 브이알 헤드셋 긍정적 목표 주가 백구십 달러. 어, 그래서 애플의 지금 증강현실 헤드셋, 예, 지금 확실한 보상을, 어, 제공할 것이다라는 전망. 어, 그래서 지금 요런 포인트고, 어, 그래서 지금 천칠백조 원, 어, 그래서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인프라 반도체 광고 시장도 수백조 원 규모 예상. 아, 아마존, 알파벳, 엔비디아, 엠에스 수혜국으로 기업으로 꼽혀. 어, 그래서 지금 광고성으로 나오는 것은 한번 의심은 해보셔야 돼요. 어, 왜 공짜로 이걸 알려주지? 예, 사라는 얘기인데 사면 오르나? 아, 그래서 이런 부분인데, 어, 판단은 개인이 하되 이 시장이 이제 불어날 것이다, 아, 라는 기대감. 아, 그래서 어, 또 뚜껑 열어봐야 되겠죠. 어, 그래서 앞으로 지금 엔비디아라든지 에이아이, 메타버스, 어, 이런 부분들, 어, 지금 뭐 기대감을 가지고 싶다. 어, 그리고 지금 팔십팔 조, 어, 이번 연도만, 어, 작년은 오십이 조, 어, 그리고 이제 십 년 뒤에는 천칠백 조, 그리고 지금 서버 관련이 삼백이십사 조, 어, 또 이제 유지, 예, 그래서 백칠십오 조, 광고 이백오십이 조, 어, 그래서 수혜 기업으로는 아마존과 알파벳, 엔비디아, 엠에스, 그리고 에이아이 학습에 필요한, 어, 지금 첨단 반도체, 엔비디아, 어, 지금 이미, 예, 지금 포화 상태다. 어, 그래서 지금 오르는 거예요. 그리고 에이아이 산업이 성장하면서 아이티 광고와 사이버 보안, 예, 핵심적인 영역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어, 그래서 야, 지금 이 문구만 보면은 앞으로 굉장한, 어, 어메이징한, 어, 시장이 열릴 것이다. 어, 그래서 지금 미국이, 예, 지금 돈을 벌어야 되죠. 어, 미국이 돈을 벌어야, 아, 이에 대한 파급 효과가, 아, 이제 유럽과 아시아, 아, 이제 중국까지 미친다. 아, 이런 포인트인데, 포인트인데 상당히 기대감이 좋다. 엔비디아 이어 애플의 시간이 온다. 달궈지는 부품주. 어, 그래서 엘지 이노텍, 엘지 디스플레이, 비에이치, 엘지 디스플레이 김남국 코인 이슈, 어, 들어가 있는데, 어, 이번에 또 비상을 할 것인지. 예. 그래서 지금 부품 주가들이 올라오고 있다. 아, 그래서 에이알 이제 글라스가 나오면은 요게 지금 많이 보급이 될 수 있을지, 예, 이것도 기대감이 높다라는 포인트죠. 예, 그래서 요 기대감. 그래서 지금 미국은 분위기 좋고요. 어, 그리고 이 수급이 우리나라도 이제 들어올 것이다. 어, 에이치엘비, 예, 어제 기관이, 예, 또 많이 들어왔고요. 그래서 여전히, 예, 간암과, 어, 이제 선낭암에 대한 기대감을 한 몸에 갖고 있다. 어, 그래서 이제 승인을 향해 가는 길입니다. 아, 그래서 승인이 난다라고 하면은, 어, 이전과는 다른 양상으로, 어, 그리고 고점을 뚫고 올라가겠죠. 그래서 위암을 잊어라, 아, 간암으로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감사합니다.